자, 오늘은 별내동 어, 그 뭐 뭐라 해야 되지? 유아숲 체험관에 왔습니다. 예, 거의 산이라고 볼 수 있죠. 한 오 분만 걸어도 이런 숲속을 느낄 수 있다는 거는 정말 큰 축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이들 있는 집에 오기에는 아주 좋죠. 자, 오른쪽 편에 보시면 밧줄 체험관이라는 곳인데 밧줄들이 좀 있을 거예요. 근데 시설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저 뒤쪽이 더 동-, 좋은 것 같아요. 저 밑에 보면 그물 같은 게 있죠. 아, 그래서 접근할 수 있는 방법들은 여러 루트가 있는데, 여기는 이제 화접초에서 올라올 수 있는 길이고, 이쪽은 내려가 보진 않았지만 한전 쪽에서 올라오는 거예요. 밧줄 체험마당이 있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오랜만에 산에 온 것 같고 기분이 참 좋은데요. 오늘 미세먼지도 별로 없고 저기 불암산도 가시거리가 아, 잘 보이는 것 같고요. 좋습니다. 자, 지금 아기가 깼다 그래서 빨리 집에 가봐야 될 것 같아서 빨리 가고 있는데, 한번 도심 속 숲속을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울창하지 않은데, 아, 봄이 오고 나면 좀 더 좋을 것 같은데요. 아, 투썸 플레이스가 보이는데요. 어, 놀다가 커피 한 잔씩 해도 괜찮고, 이쪽에 넓은 공원이 있어서 애들이 뛰어놀기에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어른들도 산책하기에는 괜찮고, 이런 안내물이, 어, 붙어있죠. 여러 명이 단체 활동할 때는 신고를 하고 해야 되는 거 알고, 알고 있고, 그냥 저기 일반적으로는 그냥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계속 걸어가 보겠습니다. 아, 단점을 말씀드리자면 저쪽에 이제 외곽 고속도로가 있어서 소음이 좀 유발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어서, 아, 숲속의 느낌을 조금 방해하는 요소가 되긴 하죠. 그래도 뭐 이 정도면, 어, 산에 안 가고 아주 좋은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음, 여기도 공원 같은 게 하나 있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슈, 아, 약간 좋은 공원이 있네요.
그래서 나 엄마 간다고.
날씨가 너무 좋네. 아이고. 슈.
자, 도착했습니다. 별똥별 숲속 체험관이고요. 아, 이렇게 생겼죠. 별똥별 유아숲 체험원. 어, 여기는 다음에 가보기로 하는 걸로 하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서 가보겠습니다. 자작나무들이 보이는데요, 중간중간에. 와, 대단합니다. 자작나무. 도심 속에 다 자작나무네. 그 저기가 아까 제가 말씀드린 유아숲 체험관인데 가까이서 보면 아주 즐길거리들이 많습니다. 애들이 좀 크면은 단체로 와도 괜찮을 것 같고, 너무 감탄해서 사실 좀 놀랐습니다. 다음에 제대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묘지가 하나 보이는데요. 저 묘지는 조선 광해군 때 아마 큰 공을 세운 사람으로 알고 있는데, 아, 뭐, 그 공을 세운 거에 비해서는 조금 홀대받고 있는 느낌이죠. 고속도로 옆에. 어, 여기 남구의 묘역이라고 돼 있죠. 한번 보겠습니다. 슈. 아, 저기네요. 저기 개국공신 남재, 남재의 그 <clears throat> 증손자라고 돼 있는데요. 증손자는 저 잘 모르지만 좀 공을 세워, 세웠기 때문에 이렇게 저 뒤에 이 도로를 넘어가면 구정 남재 묘역이 있습니다. 그러면 다 거기도 상당히 좋은데 다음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